자, 낭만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꽃송이 산을 왔습니다. 아, 다행히도 비가 많이 안 오고 좀 부슬부슬 내려서 산행하기 딱 좋은 날씨고요. 아, 이렇게 큰 밭에서 꽃송이 찾기란 쉽지가 않죠. 이게 큰 산에서 뭐 한두 개 정도 보면 많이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 주변에서 아주 삥 돌아서 한 세 시간 코스 쪽으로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발 꽃송이가 좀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동행산행이고요. 아, 구독자 형님께서 오늘 토요일이라고 오셨습니다. 오셔서 간단하게 아침 먹고, 예, 간단하게 산행을 할 겁니다. 자, 꽃송이 좀 봤으면 좋겠네요. 자, 이따가 영상 다시 켜겠습니다. 돼지풀 형님과 스머프 형님과 오늘 동행산행 왔고요. 오늘 비가 생각보다 많이 안 와요. 그래서 산에 왔는데 지금 우리 돼지풀 형님이 꽃송이 하나를 발견하셨네요. 근데 지금 요거는 성장을 다 한 것 같아요. 요건 지금 여기 검게 변하고 있죠? 예, 성장 다 한 것 같고요. 요거는 채취를 해야겠습니다. 뭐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죠? 예, 이거 채취 한번 해볼게요. 자, 형님 채취하십시오.
야,
자, 밑에 쑥 밀어 놓으면 돼요, 형님. 응. 쑥. 오케이, 됐죠?
어휴, 크다, 크기도.
어, 예쁘네요. 여기 잘 묻어주세요, 형님. 그대로. 티 안 나게 꽉 눌러요. 꽉 눌러야 돼요, 형님. 예, 바람 안 들어가게. 예. 아, 그래도 오늘 봤네요.
세척.
갖고 요 주변 한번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좋습니까, 형님?
어, 어, 좋아.
네, 이동.
어, 형님, 형님도 한번 만져보셔야죠.
자,
어, 됐네.
자, 이동. <laughs> 자, 형님, 주변에 찾아보십시오. 자, 오늘도 두 번째, 아, 꽃송이를 봤네요. 아, 사이즈가 크진 않은데, 자, 요것도 여기 성장을 다 한 건가요? 아닌가요? 자, 일단 요건 잠시 후에 판단하고요. 저기 또 꽃송이 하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꽃송이를 만났는데 요건 아주 지금 성장을 더 할 것 같아요. 요거는 지금 단단한 게 성장을 더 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살짝 유장만 할게요. 자, 유장을 이렇게 살짝 하고, 자, 이렇게 요거 일주일 뒤에 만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기 꽃송이가 하나 보입니다. 보이는데 어, 상태가 괜찮아 보여요. 자, 저쪽으로 이동할게요. 아, 꽃송이는 맞는데 벌써 다 퍼들어졌네요. 아, 퍼들어졌고요.
좀 이게 일찍 올라온 것 같아요. 일찍 올라와서 잦은 비로 인해서 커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그냥 채취를 해서 가게, 갈게요. 여기 지금 상태 이렇게 되면 더 이상 크지 못하고 그냥 바로 썩어 문드러지죠. 자, 요건 더 늦기 전에 한번 볶아 먹어야겠습니다. 이거는. 아, 저기 꽃송이 대물이 하나 보입니다. 저기 뭐 보일까요? 어디 한번 당겨 볼게요. 자, 잘 안 보이네요. 자, 가까이 가서 찍겠습니다. 자, 꽃송이. 자, 네 번째 꽃송이를 만났는데, 아, 상태 볼까요? 아, 상태 단단하게 좋습니다. 딱 좋고요. 지금 채취할 만한 딱 사이즈입니다. 저기 저희 돼지풀 형님께서 자, 저거를 발견하셨네요. 아, 저는 두 개, 그리고 소프 형님 한 개, 돼지풀 형님 대물 한 개.
아우, 좋다.
현재까지는 이게 가장 큰 대물이죠. 자, 요거 돼지풀 형님 채취하십시오.
예. 예.
예.
맨 밑으로.
물을 쑥 떠. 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자, 꽉꽉.
묻어줘요. 형, 이거 흙하고 다 털어내야 돼.
아, 축하드립니다. 또 다음 코스로 이동.
이동. 봉지 있어요?
이건 다, 예, 망가졌습니다. 이게 올라오다가 이 날씨가 잘 안 맞춰져서 이건 형 그냥 찌개나 끓여 드세요, 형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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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묻어주시고요.
그래, 이거는 어차피 못 커.
예, 예. 자, 저기 꽃송이가 하나 있네요. 아, 잘 보이진 않네요. 잘 보이지 않네. 보이시나요? 예. 저 꽃송이가 하나 있습니다. 아, 그래서 하나 발견했네요. 휴. 자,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휴. 아, 아주 아담하니 좋네요. 자, 요거는 더 성장할 거고요. 자, 이것도 성장할 거지만, 아, 요것도, 요건 가져갈게요. 가져가고, 요것만 남겨놓겠습니다. 아, 이것이 생각외로 꽃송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이르감은 있었지만 군데군데 이렇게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아, 고민되네요. 이렇게 흔들었을 때 약간 단단하면 앞으로 성장 더 할 꽃송이입니다.
아, 저 요거는 애매합니다. 이게 좀 사이즈가 지금 올라올 것 같은데, 아, 요거, 요거 두고 가겠습니다. 네, 두고 갈게요. 자, 요거 한 사 일 뒤에 다시 오도록 할게요. 이것은 음, 좀 대물꽃송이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아, 한번 더 찾아보고요. 이동을 해볼게요. 자, 오늘 동행산행의 수확량입니다. 자, 요거는 돼지풀 형님이 발견하셨고요. 자, 요거는 우리 스머프 형님이 발견하셨고, 자, 요거는 제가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수확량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수명을 다해서 이런 거 어쩔 채, 채취했고요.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술을 담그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양도 좋고요. 자, 요것도 이 정도면 사이즈 괜찮죠. 그리고 좀 앞으로 계속 클 것들은 좀 놔두고 왔습니다. 놔두고 왔고요. 한 삼, 사 일 뒤에 이쪽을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아, 그래도 뭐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 예, 짬산행을 했는데, 아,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오늘 요거 가져가서 오늘 맛있게 한번 맛을 보도록 해볼게요. 자, 여러분, 저 오늘 또 내일도 꽃송이 산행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